어서 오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30분 공연하고 30분 쉬고 이긴 한데 <laughs> 그렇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. 우리 계속 무대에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되게 가까운 사이잖아요.
그럼요.
제가 음악하는 동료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베프라고 할 만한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저희 일단 동기예요. 14회. 아까 연도 말하기를 좀 꺼려 하시는 것 같던데. 2002년.
너무 놀라실까 봐. <laughs>
2002년 14회 유재하 음악 경연대회.
아, 너무 근데 세지 마세요.
올해는 35회.
<laughs> 마음속 막 왠지 세실 것 같아서.
그때 그 기억을 많이 잃으셨더라고요. 네, 제가
요즘에 어제 기억도 안 나요.
참가번호 5번이었고 참가번호 4번이셨어요.
제가 4번이었나요?
네, 또 잊어버리셨어요.
아하. 기억이 없는데.
참가번호 1번은 그 박혜리 누나.
아.
네, 두 번째 달도 하시고 아코디언 연주 많이 하시는. 또 음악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사람 또 있는데 이화.
아, 그렇죠.
이화 동네 친구들이라고 이제 세션 다 하시는 연주자분이 또 계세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. 맞아요. 저번 주에 만났는데.
그래서 뭐 내적으로는 그 동기에 대한 그 자부심을 <laughs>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. 임주연도 있고. 그 후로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?
그냥 어제 뭐 했냐고 물어보세요. <laughs> 네. 시간이 빠르죠.
네.
네.
제 기억에는 되게 수줍어하면서도 드라마 음악을 많이 작업하는 그 누나가 별로 친하지 않은 사이였는데 몰래 음악만 듣고
누나라고 하지 마.
되게 부러웠어요. 드라마에서 막 음악이 사용되더라고요. 한 2008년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저 군대도 갔다 오고 아마 뭐 그러다가 뜨문뜨문 만나는데 유학을 훌쩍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까지도 별로 안 친했어요. 근데 유학을 갔다 오고 나서 약간 사람이 기댈 곳이 필요했는지 <laughs> 가까워지기 시작해서 라디오를 같이 하고 그랬어요.
아, 그리고 경환 씨 그 와이프분이 저희 후배예요.
아, 맞아.
학교 후배예요.
예, 예.
그래서 또 아니 네가? 우리 후배랑? 약간 그런 어떤 느낌이 있었죠.
그러니까 제가 저희 아내랑 만나서 처음 한 얘기가 동덕여대야? 그러면서 <laughs> 유해인 알아? <laughs> 네. 아내랑도 친해지기도 전에 누나 얘기를 했네요.
그랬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동덕여대에서 또 가르치고 계시고 많은 그 실용음악과 학생들이 교과서처럼 이 정도 부풀려도 되죠.
저는 케이팝 하고 싶어요.
<laughs> 네, 그렇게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많이 저도 봤고요. 근데 그 누나가, 자꾸 누나라고 하지 말라 그랬지.
아, 자꾸 누나라고 하지 마. 비밀로 해줘.
네. 아무튼 그랬는데 그렇게 지내다가 제가 그 동네 근처에 있는 학교에 출강하게 됐어요. 몇 년 전부터. 그래서 얼마 전에 지금 여대 들어가도 되나 흑적거리면서도 들어가가지고 연습도 하고 그랬답니다.
네, 그래서 이번 곡 제목이 뭐죠, 경환 씨?
이제 좀
네.
말랑말랑한 손잡고 허밍이라는 곡인데요.
네.
해볼까요?
네.
버스를 기다려 널 싣고 모퉁이를 돌아 내 앞에 멈춘 버스를 내리는 사람들 모두 살피다 내게 오는 너의 손을 잡겠어.
동네를 나설 때 아파트 유리마다 비춰진 내 모습에 설레고 널 만나게 되면 부를 노래 혼자서 연습해. 너와 함께 걷는 길 여름은 지나고 가을꽃 피었네. 그대 두 눈을 감아 어젯밤 꿈에 흐르던 멜로디를
우리 함께 걷는 길, 별들은 빛나고 달빛은 조용해. 다시 나를 불러줘. 너의 눈처럼 투명한 목소리, 너의 목소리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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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감사합니다. 유해인 노래였습니다.